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기는 어, 청도김씨 시조묘지입니다. 여기 앞에 보면은 사자상과 무인석이 지금 현재 있으며 또 망두가 있고, 음, 정말 산소 관리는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후손들이 상당히 정성스럽게 모지 관리를 잘 하고 있으며, 어, 요 위에 일단 한번 올라가서 기가 있는지를 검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어, 요 위에는 아마 돌을 가지고 요 바닥을 쫙 여기에 깔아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게 이 방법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돌은, 어, 길을 통, 자연 돌은 요 길을 통과를 하기 때문에 잔디 또 올라오는, 아니, 잡풀 올라오는 것도 방지도 또 할 수 있을 것이며, 음, 여기서 이 돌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도 연마를 하든가 가공을 해보면은 기가 올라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돌을 그대로 지금 현재 깔아놨으며, 저기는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으며, 지금 여기 보면 청도김씨 시조 영형공 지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일단은 올라가서 앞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앞에 뒤, 뒤에서 산을, 다, 산을 내려다보는 그 산세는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아주 간세가 잘 짜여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요 뒤에는 또 어느 분의 산수인가 그건 모르겠으나 저 위에 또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바위가 곧 밀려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기가 있는지를 없는지를 한번 사전 검증을 한번 해보니, 요 지금 현재 어 약간 표시해 놓은 요 자리가, 요 자리에 지금 현재 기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수업 많은 시조물을 어, 한번 간산을 해봤더만은 유일하게 청송 김씨 요 시조묘 요 내에는 명당 자리에 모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청송 김씨 후손들의 복이고 또 망자의 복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잠깐 선 밖하고를 어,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이 선 여기에 뒤에는 기가 잡히질 않고 한 발만 떼어 봅시다. 여기도 기가 지금 잡히질 않으며 선 안에 요 들어간 이 정확하게를 어, 모셨습니다. 약간의 왼쪽으로 한, 한 일 미터만 좀 현재 벗어나시면 좋았을 것인데 약간의 우측으로 약간 기울어졌으나 그래도 어, 모신 분의 그 자리에 명당 자리가 중요한 것이지 여기는 정확하게를 명당 자리에 에, 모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좌청룡 우백호도 지금 전형적으로 풍수의 어, 보았을 때 잘 짜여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요 밑에는 어, 제각이 저기 있으며 그 앞에 음, 돌배나무 이백 년 된 돌배나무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는 원래 모르고 왔었는데 아마 그 밑에서 보니까 산소가 보여서 한번 올라와 왔으며 정말 저 청송 김씨, 저도 김씨의 어, 성이 청송 김씨가 있는 줄 오늘 또 처음 알 수, 처음 알겠습니다. 여기 이쪽에는 보면은 지금 현재 기가 없으니 이끼들이 많이 낀 걸 볼 수가 있으며, 이쪽고 어, 요 앞에 잠깐 이쪽으로는 지금 현재 기가 없으며 요 앞에 한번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 요 앞에 한번 봅시다. 앞에 여기는 잡히지 않으면 이쪽으로 한번 둘러봅시다. 또 앞에 여기도 없으며 하여튼 정확하게 명당 자리에 어, 모셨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항상 촬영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도 요 산맥을 타고 기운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요 땅에서 분명하게 기운이 솟아 올라오면은 의해 가지고 명당 자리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요 위에 막 정확하게 명당 기운이 지금 이제 땅에서 솟아 올라오고 있으며 아마 요 시조 후손들은 요 산수를 쓰고 잘 되어, 되었지 않을까를 어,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석등이 있고 또 사자상과 문인석이 있습니다. 산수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을 어, 많은 사람들한테 한번 자랑하고 싶습니다. 여기는 비석이 보면은 아주 어, 고려시대에 저기 비석에 써 있는 걸 보, 보면은 아마 비석을 보면 오랜 세월을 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쪽에는 글이 잘 보이도 안 하고 자연 아마 산하가 지금 글이 돼 가지고 앞에는 조금 글귀들이 한자로 지금 적혀서 갖고 어, 비석에 새겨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청송김씨 시조 모지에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명당자리 모신 걸 갖다가 정말로 감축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